이천이십 년 같이 일하고 싶은 관리자 일 위 국장님이 개발협력국에 계십니다. 와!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발협력국에서 인사드립니다.
개발협력국에서 인사드립니다.
네, 개발협력국장 조영무입니다. 어, 먼저 개발국 소개에 앞서서 외교부는 이제 개발 원조를 총괄하는 부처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나라 개발협력은 유상과 무상 이렇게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외교부는 무상 원조를 주관하는 기관이고 그 업무를 담당하는 데가 개발협력국입니다. 현재 개발협력국은 삼 개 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개발정책과가 있습니다. 개발정책과는 유엔이나 오이시디에서 그 개발협력 관련한 정책을 논의하는 걸 담당하는 과이고요. 개발협력과는 실제적으로 우리 개발협력 사업을 하는 코이카와 잘 협력을 해서 실제 현장에서 사업이 이루어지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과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다자협력 인도지원과가 있는데요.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다자협력이라고 하면 유엔의 개발과 인도지원 관련 기구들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인도지원은 우리의 만성적 위기라든지 긴급 재난에 대비한 인도적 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세 과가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 오디에이 예산 규모가 금년의 경우 한 삼조 칠천억 원 정도 되는데요. 그 중에 한 삼분의 일을 외교부와 코이카가 이제 담당을 하고 있고, 전체 외교부 예산에 있어서도 저희들이 한 삼분의 일쯤 되는데, 그 큰 예산을 저희들이 이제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다른 우리 외교부에 있는 다른 국과 비교해 볼 때 우리 예산의 중요성이 굉장히 크고, 예산을 좀 확보해야 되는 노력이라든지 뭐 예산의 효율성 확보라든지 뭐 그런 문제도 저희들이 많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다른 외교부 국가는 조금 구별되는 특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해를 하고 있다는 측면을 하나 보면은, 아, 개발국은 좋은 일을 하는 곳이다. 개발국은 뭐 선행만 하는 곳이다. 이런 생각들이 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저희들 개발국이 이제 지원을 하거나 그냥 뭐 사업 프로젝트만을 진행하는 곳이 아니라 이 다양한 이 논의와 이 고민들과 뭐 이런 것들이 많다는 걸 좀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제 업무에 대한 적극적인 열정을 가지고 있는 게 필요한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이 개발 협력이라는 게 그 우리 개발도상국의 발전과 복지 증진을 위한 게 목적이기 때문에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개발정책과에서 근무 중인 차준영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개발협력과 최영통 사무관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자협력 인도지원과에서 일하고 있는 이승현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저는 일지망을 쓰긴 썼는데요.
저도 개발국을 일지망으로 지원을 했고
네, 저는 어, 개발국 자체를 일지망으로 지원하지는 않은, 않았는데요. 대신에 이제 그 지원한 어, 과들은 주로 이제 다자 업무를 하는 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 개발국에 와서도 그런 업무들을 하다 보니까 어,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성적이 좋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개발협력국이 아무래도 외교부 내에서 이제 주도적으로 이렇게 무상 개발협력이라는 컨텐츠를 가지고 이제 구-, 글로벌 가치를 좀 실현하는 앞장서는 국이 아닌가 싶어서 일지망으로 지원하게 됐습니다.
다양한 업무를 경험해 볼 수 있다는 것,
다자 업무를 배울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수많은 회의인 것 같습니다. 장점으로 수많은 회의를 꼽은 것은 어, 제가 입부한 지 얼마 안 된 사무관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맡은 분야에 대해서는 직접 회의에 참석을 해서, 어, 국가대표로 발언도 한번 해보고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다자 업무도 경험해 볼 수 있으며 또 양자 업무도 경험해 볼 수 있는 게 되게 매력 있는 것 같고요.
어, 오디에이 사업 심사나 뭐 어느 국가에 지원할지를 결정하는 과정에서 어, 그런 고민들을 치열하게 하게 되고, 그런 점에서 다자 업무를 배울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단점으로는 이 오디에이 사업이 아무래도 금액이 크고 뭐 지원해주는 뭐 일이기 때문에 어, 이 수치가 틀리면 어떻게, 어떡하지? 내가 잘못 판단을 한 건 아닐까? 어, 그 부분에서 좀 많이 부담이 된다고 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단점이라면 그만큼 책임감도 막중하고 업무량이 상당한 것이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 상황 때문에 많은 회의들이 화상회의로 개최가 되기 때문에, 어, 다른 국가들과 이제 시간 시차를 맞추기 위해서 밤이든 새벽이든 이제 회의에 참석을 해야 한다는 것이 단점인 것 같습니다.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코이카와 일할 기회가 많이 생각이 되는데요. 어, 대학생 때나 어렸을 때 코이카 봉사단원이라든지 여러 이제 활동들을 참여를 했으면 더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그리고 또 이제 국내에서 열리는 여러 뭐 행사라든지 국제회의, 뭐 세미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자주 찾아, 찾아다니면서 어떤 것들이 현안인지를 고민을 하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에게 개발협력국이란 진심이다. 네, 그 이유는 일단 개발협력국에 들어와서 어, 많은 그런 국장님, 심의관님, 그리고 과장님들, 그리고 같이 일하는 많은 직원분들이 모두 진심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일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많이 배우고 또 반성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개발국이란 진심이다.
제에게 개발국은 초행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잘 모르고 막연하게만 아는 곳을 실제로 직접 어, 가보게 되는데 어, 그 과정에서 좀 많이 헤매기도 하고 하지만 어, 여러 좋은 지도나 내비게이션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따라서 어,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나에게 개발국이란 실수다. <laughs> 입부 전 그리고 개발국에 대해서 생각했던 것들과 어, 많은 다른 이런 현실을 마주하고 있고요. 그만큼 그런데 실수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 실수를 통해서 스스로가 성장하고 있는 것을 매일매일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개발국이란 정말 정말 소중한 실수입니다.
개,
개발협력을 통한 발전과 상생은 국제사회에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발, 국,
같이 가실래요?
개,
개발국으로 오세요.
발,
발과 손으로 우리 함께 뛰면서 국제사회를 더 살기 좋은 세상으로 만들어 보아요.
국, 개,
개인적 취향인데
발,
발리보다는 개발
국.
국이 더 좋아요. <laughs> 어, 외교관으로 일하면서도 어, 유엔이나 국제기구에 관심이 많다. 그러면 개발국으로 오시면 좋습니다.
개발국에 오시면 일도 사람도 행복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오세요.
이천이십 년 같이 일하고 싶은 관리자 일 위 국장님이 개발협력국에 계십니다. 와!
와!
개발협력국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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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원해 주세요.
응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